륙상부르 부인이 가지고 싶어한 에로이즈의 사본에 대해 나는 부인에게 보내는 사본을 다른 것과 구별하기 위한 어떤 특징을 주려고 생각했던 것을 여기 말해두지 않으면 안 된다. 나는 에드워드 경의 연애 모험담을 에로이즈에는 넣지 않고 따로 써두었었다. 나는 에로이즈에는 이것이 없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서 그것을 그대로 전부 혹은 발췌해서 에로이즈에 넣을 것인가 어쩔 것인가 하고 오랫동안 망설였다. 그러나 결국 그것을 전부 넣지 않기로 결정했다. 왜냐하면 이 모험담의 문장이 본문의 뜻과는 달랐으므로 그것을 넣는다면 본문의 소박성을 손상시킬 우려가 있기 때문이었다. 그런데 룩상부르 부인을 알게 된 뒤로는 거기에 또 다른 보다 큰 이유가 생겼다. 그것은 이 이야기 속에 몹시 마땅찮은 성격의 한 로마 후작 부인이 등장하는데 그중 어떤 점은 륙상부르 부인에게 비유한 것은 아니지만 부인의 평판만 듣고 있는 사람들은 부인에게 적용시킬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는 그것을 넣지 않기로 한 것을 아주 잘했다고 생각했다. 그랬는데 부인에게 줄 사본에는 다른 데 없는 무엇으로 좀 더 풍부하게 할 생각으로 일단 빼려던 그 불행한 모험담을 생각해내어 그 발췌한 것을 본문에 넣을 계획이 아니었던가. 어리석은 계획이었다. 이 같은 어리석은 짓은 나를 파멸로 이끄는 맹목적인 운명 탓이라고밖에 설명할 수가 없다. 주피터는 사람을 파멸시키려 할 때 먼저 그 이성을 앗아간다. 어리석게도 나는 공들여 정성껏 이 발췌를 만들어 그것을 세상에도 아름다운 작품이라 하여 부인에게 보냈던 것이다. 단 그 원문은 태워버렸으므로 이 발췌는 부인 혼자만이 가진 것으로 그녀가 그것을 남에게 보이지 않으면 전혀 남이 알지 못하는 것이라는 것. 그런 두 가지 점을 나는 그녀에게 말해 두었다.
그러나 그것은 나의 신중과 조심성을 내가 다했다고 믿었던 대로 증명하기는커녕 작품 속 인물의 특징이 부인과 같으므로 혹시 그녀가 화라도 내지 않을까 하는 내 자신의 생각을 그녀에게 알려준 것에 불과했다. 게다가 내가 취한 이 방법을 그녀가 기뻐할 것이 틀림없다는 것을 조금도 의심치 않을 정도로 나의 어리석음은 대단했다. 그녀는 그것에 대해서 얘기한 것 같은 대단한 찬사는커녕 뜻밖에도 내가 적어보낸 내용에 대해서도 전혀 언급한 일조차 없었다. 나로 말하면 이 건에 대해 자신이 한 일에 아주 만족했으며 거기서 생겨난 결과를 다른 징후로서 알게 된 것은 훨씬 후의 일이었다. 나는 또 그녀에게 보낸 책에 대해 보다 분별 있는 생각을 갖고 있었다. 그러나 이 생각은 전보다 더욱 의외의 결과로 먼저 것에 못지않게 내게 해로웠다. 운명이 인간을 불행으로 이끌어 넣을 때는 모든 것이 운명의 장난에 협력하는 법이다. 나는 사본과 같은 형으로 된 쥘리의 판화의 도안으로 책을 장식할 생각이었다. 나는 꾸앵대에게 그 도안을 부탁했다. 그것은 어떤 의미에서나 내 소유였고 게다가 이미 그 원고의 막대한 수익금은 저쪽에 양보했으므로 더욱 그러했다. 그러나 꾸앵대는 내가 고지식했던 만큼 교활한 사나이였다. 그는 내가 이 도안을 찾으려 온 것을 보고 내가 그것을 무엇에 쓰려는지를 알아냈다. 그래서 그는 그 도안에 좀 더 손질을 한다는 것을 구실로 그것을 못 가져가게 하더니 마침내 자기가 그것을 부인에게 증정하고 말았다. 시는 내가 쓰고 그 명예는 남이 얻는다. 그리하여 그는 어떤 자격을 얻어 륙상부르 저택에 드나들게 되었다.
내가 뿌띠 샤또에 살게 된 뒤로 그는 빈번히 나를 만나러 왔다. 특히 륙상부르 부처가 몽모랑시에 와 있을 때는 늘 아침부터 찾아왔다. 그가 찾아오면 나는 하루 종일 그와 함께 보내게 되므로 저택으로는 좀처럼 가지 못하게 되었다. 나는 찾아오지 않는다고 책망을 들었다. 나는 그 이유를 말했다. 그러자 그들은 꾸앵대 씨도 꼭 데리고 오라고 부탁했다. 나는 데리고 갔다. 그거야말로 이 사나이가 원하는 것이었다. 이리하여 델리종씨의 일개 사용인으로 주인이 식사를 같이 하는 상대가 아무도 없을 때만 식사를 같이 하던 녀석이 내게 대한 원수 부처의 지나친 호의에서 일약 대공들과 공작 부인들 또는 궁정의 가장 지위 높은 분들과 함께 프랑스 원수의 식탁에 자리를 같이 하게 되었다. 어느 날 아침 이른 시간에 그가 파리로 돌아가야만 했을 때 원수가 오찬을 마치고 일동에게 한 말을 나는 결코 잊을 수가 없다. 생드니까지 산책이나 합시다. 꾸앵대 군을 바래다 줄 겸 이 가엾은 사내는 어쩔 줄을 몰랐다. 그는 머리가 아찔했다. 나 역시 감격해서 말 한마디 못했다. 마치 어린애처럼 감격의 눈물을 머금고 나는 일행의 뒤를 따랐다. 친절한 공작의 발자국에 입이라도 맞추고 싶어서 죽을 지경이었다. 그렇지만 사본에 관한 이야기를 먼저 시작했으니 기억이 허락하는 한 순서를 따라 말하기로 하자. 몽루이의 작은 집의 수리가 끝나자 곧 나는 조촐하게 가구를 장만해 두고 그리로 돌아가 자리를 잡았다. 은자암을 떠날 때 집만은 항상 내 것이어야 한다고 다짐한 그 원칙을 버릴 수가 없었기 때문이었다.
그러나 나는 쁘띠 샤또의 내 방을 떠날 결심도 서지 않았다. 나는 방 열쇠를 가지고 있었다. 그리하여 주랑에서의 즐거운 아침 식사에 강한 애착을 느끼며 가끔 그리로 자러 갔고 별장에 와 있는 기분으로 때로는 이틀 사흘을 보내는 일도 있었다. 아마 그때 나는 개인으로서 유럽에서는 가장 좋은, 가장 즐거운 별장을 갖고 있었을 것이다. 우리는 집주인 마따 씨는 비할 데 없는 훌륭한 마음씨를 가진 사람으로 몽루이의 집수리는 전적으로 내게 맡겼고 일꾼도 내 뜻대로 써달라고 하며 자기는 일체 간섭을 하지 않았다. 그래서 나는 이 층을 침실과 응접실과 화장실로 꾸며 완비된 아파르트망으로 만들고 아래층에는 부엌과 테레즈의 방을 꾸몄다. 예의 정자는 유리로 훌륭히 간마기를 하고 거기에 특별히 난로를 놓아 서재로 사용했다. 나는 그 집에 입주하자 즐겨 테라스를 꾸몄다. 이미 두 그루의 싱싱한 보리수가 녹음을 이루고 있었다. 거기다가 다시 두 그루의 보리수를 더 심어 녹색의 서재를 만들었다. 거기에 테이블과 돌로 된 벤치를 놓았다. 그 주위로 리라와 고광나무와 인동등구를 심었다. 두 그루의 보리수와 나란히 아름다운 화단을 만들었는데 저택의 테라스보다도 한층 높은 곳에 있어서 적어도 같은 정도로 아름다운 전망을 가진 이 테라스 위에 나는 무수한 작은 새들을 깃들게 했다. 그것은 나의 응접실로서 사용되었고 이 응접실에서 륙상부르 원수와 부인, 빌러러와 공작, 댕그리 대공, 아그르망티에르 후작, 몽모랑시 공작 부인, 부플레르 공작 부인, 발랑티나 백작 부인, 부플레르 백작 부인, 그 밖의 신분 높은 분들을 맞았는데 그런 분들은 언덕길의 피로를 무릅쓰고 성에서 이곳 몽루이까지의 순례를 사양치 않았다.
이런 사람들이 이곳을 방문하는 것은 룩상부르 공작 부처의 덕택이었다. 나는 그렇게 믿고 진심으로 경의를 표했다. 그러한 감격에 차 있을 때 나는 룩상부르 원수를 부둥켜 안고 이렇게 말한 일이 있다. 원수 각하, 저는 각하를 알기 전까지는 신분 높은 사람들을 미워하고 있었습니다. 지금은 더욱 그들이 싫어졌습니다. 그분들이 얼마나 쉽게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는가를 원수님께서 분명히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긴 하나 이 무렵 나를 만난 일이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묻고 싶다. 그 같은 영광이 단 한때라도 나를 현혹시키고 그러한 향기가 내 마음을 미치게 해버린 일이 있었던가를. 내 태도가 보통 때와 달라지고 솔직하지 못한 데가 있거나 평민들과 어울리지 않고 이웃 사람들과 멀어진 일이 있었던가를. 수없이 밀어닥치는 일에 부대끼면서도 짓눌리면서도 대개는 내가 할 수 있을 때에는 거절하는 일 없이 모든 사람들에게 봉사하기를 주저하지 않지 않았던가. 내 마음이 그 주인들에 대한 진실한 애정 때문에 몽모랑시 저택에 이끌리기도 했지만 그와 동시에 또 저 시골 사람들의 변함없는 소박한 생활의 평온한 것에도 이끌려 그것을 맛볼 생각으로 이웃 사람들에게로 되돌아오게 되었다. 이런 생활을 떠나서는 내게는 행복이 없었다. 때레저는 삐요라는 이웃 석공의 딸과 친했고 나는 그의 아버지와 친하게 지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